우리 회사는 신사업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이천이십삼 빛가람에너지밸리 소프트웨어 작품 경진대회 수상작 공유회를 개최해 작품 활용 방안을 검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월 십오일 본사 교육관 비전룸에서 시행된 이날 공유회는 아이씨티본부 아이씨티 기획처에서 주관해 진행됐으며 아이씨티본부 윤흥구 부사장을 비롯해 이주욱 아이씨티 기획처장, 본부의 소프트웨어 분야 기획 및 개발 관련 직원 삼십여 명과 이천이십삼 빛가람에너지밸리 소프트웨어 작품 경진대회 수상학생 중 작품 발표자 십여 명 등 모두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본격적인 수상작 공유에 앞서 참석자들은 세계 시장 흐름을 함께 공유하기 위한 시간으로 올해 일월 미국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공이사에 대해 아이씨티 기획부 조정호 부장이 참관 결과 보고와 함께 빅테크, 에이아이 등 올해 아이씨티 트렌드를 정리해 공유한 뒤 신사업 확장을 위한 아이디어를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최근 삼 개년 경진대회 주요 소프트웨어 작품 수상자 현황을 살펴보고 지난해 대회에서 대상과 최우수상 등을 수상한 네 개 작품에 대해 기획 및 개발 과정, 시스템 개요 등 자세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특히 수상작 공유회에는 각 작품 개발 담당 학생들이 직접 발표를 진행해 눈길을 끌었으며 광주대학교의 웹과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한 콘크리트 균열검사 에이아이 시스템, 광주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의 엔에프씨와 앱을 이용한 시각장애인 횡단보도 안내 서비스, 목포해양대학교의 자율운항선박의 테러 대응 자동화 시스템, 고령자들을 위한 스마트 신호등 작품 등 현 트렌드를 반영한 참신한 내용들이 공유돼 직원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흥구 부사장은 강평을 통해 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이 오랜 시간 치열하게 고민하고 투자한 노력의 결과물이 일회성 행사로 묻히기보다 우리 회사의 기술력과 만나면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수상작 공유회를 열게 됐다고 말하며 학생들의 아이디어와 열정, 직원들의 숙련된 기술과 전문성이 함께 어우러져 한전 케이디엔의 미래 발전을 이끄는 신사업 개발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빛가람에너지밸리 소프트웨어 작품 경진대회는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해 우리 회사가 이천십오 년부터 해마다 주관해 시행해오고 있으며 지난해 대회는 광주 전남 지역 대학교와 고등학교 총 칠십 개교를 대상으로 작품 공모를 받은 뒤 일, 이 차 심사를 거쳐 대학교 부문에는 대상 한 팀, 최우수상 두 팀, 우수상 세 팀이, 고등학교 부문에는 대상 한 팀, 최우수상 한 팀, 우수상 두 팀이 최종 선정됐습니다.